네, 아유, 미안합니다. 잘 쉬셨어요? 네. 자, 앞 시간에 이어서 이제 알코올 중독 할 텐데요. 어, 안 하고 싶었는데 한 해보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어, 이걸 하는 게 좋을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알코올 중독 검사표. 자, 네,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해보세요. 첫 번째, 자기 연민에 빠지며 술로 이를 해결한다. 이렇게 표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체크하시면 되겠죠. 혼자서 술 마시는 것을 좋아한다. 술 마신 다음 날 해장술을 마신다. 치기가 오르면 계속 마시고 싶은 생각을 이기기 어렵다. 술을 마시고 싶은 충동을 이기기 어렵다. 최근 육 개월간 이 회 이상 취중에 일어난 일을 기억 못한 적이 있다. 대인관계나 사회생활에 술이 해로웠다고 느낀 적이 있다. 술로 인해 직장생활에 상당한 지장이 있었다. 술 때문에 배우자와 떠났거나 헤어지자고 한다. 술이 깨면 진땀, 손떨림, 불안, 초조 또는 불면증을 경험한다. 술이 깨면서 공포나 몸떨림, 헛것을 보거나 헛소리를 들은 적이 있다. 술로 인해 생긴 일 때문에 치료를 받은 적이 있다. 한번 세보세요. 네. 일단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체크를 하고 난 이후에 요 옆에 있는 점수 있죠? 음, 체크를 했다고 한다면 점수를 다 더해보세요. 나는 뭐 술을 아예 안 마시기 때문에, 어, 뭐, 사실, 네, 뭐, 이게 할 거, 할 필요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저는. 어, 예, 술을 아예 안, 안 먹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네, 뭐, 여러분들이 어떤가 한번, 음, 알고 싶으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어떻습니까? 천천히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어, 바라기는 뭐 여러분들 아무도 없길 바라지만 음, 아무도 없겠죠. 네. <laughs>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네. 다 하셨습니까? 음. 다 하셨으면 한번 볼까요? 뭐 다 하셨겠죠? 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열두 가지인데, 이 열두 가지에, 아, 밑에 보시면, 그렇다라는 생각이 드는 문항수가 네 개 이상이면, 네 개 이상이 되거나, 끝에 점수들을 합하여 십일 점 이상이 되면 알코올 중독일 가능성을 고려해야 된다. 여기서 벌써 네 개만 되어도, 네 개 이상만 되어도, 네, 또 합했는데 십일 점 이상일 경우, 예를 들어 이런 거 오 점, 오 점 이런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오 점, 오 점, 뭐 일만, 일, 일만 해도 벌써 십일 점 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음, 점수를 합해서 십일 점 이상이면 알코올 중독일 가능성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이거 한 페이지에 다 넣으려고 이렇게 좀 무리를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 뒤에도 점수가 있죠. 보시면 나는 평소 술을 많이 마신다고 생각한다. 술을 먹고 다음날 깨어나서 전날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한 적이 있다. 배우자나 부모들이 내가 마신, 내가 술을 마시는 것에 대해 걱정을 하소연한 적이 있다. 술을 한두 잔 마신 뒤로 쉽게 그만둘 수 있다. 아니요가 이에요. 내가 술 마시는 것에 대해 나쁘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친구나 친척들은 내가 술을 과하게 마신다고 생각한다. 언제 어디선지 간에 술을 끊어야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내가 바라면 언제라도 술을 끊을 수 있다. 아니요. 술 마시고 취해서 타인과 싸운 적이 있다. 술 때문에 배우자나 애인과 싸운 적이 있다. 배우자나 애인 혹은 가족이 나의 음주 때문에 다른 사람의 도움을 청한 적이 있다. 술로 인해 친구나 애인과 헤어진 적이 있다. 술로 인해 일을 그르친 적이 있다. 술로 인해 직업을 잃은 적이 있다. 술로 인해 가족이나 내가 하던 일을 이, 삼 일간 게을리한 적이 있다. 아침부터 술을 마신 적이 있다. 술로 인해 간이 나쁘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다.
술을 먹으면 헛것을 보거나 헛소리를 듣거나 소리 떨리는 증상을 경험한 적이 있다. 음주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의논해 본 적이 있다. 술 마시는 것 때문에 병원에 간 적이 있다. 술 마신 것 때문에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다. 술 마신 것 때문에 생긴 문제로 인하여 전문의나 성직자에 찾아간 적이 있다. 주정을 부려 몇 시간 소란을 피운 적이 있다. 술을 마시면 또 술을 마신 후에 자전거나 자동차를 운전한 적이 있다. 가족 중에 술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사람이 있다. 여기 한 페이지 넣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한 겁니다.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음. 어때요? 음. 좀 글씨가 작죠? 일부러 좀 작게 한 거예요. 어, 키워드릴까요? 네. 이렇게 키우면은 문제는 이제 넘어가야 되니까 한번 표, 한 표시를 해보시죠. 그리고 제가 넘겨드릴 테니까. 음. 자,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넘겨드리겠습니다. 음. 다 하셨나요? <clears throat> 자, 다 하셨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랬을 때에 요 스물다섯 가지 중에 스물다섯 가지 중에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렇다고 생각하는 항목의 점수를 합하여 영에서 칠 점이면 정상, 팔에서 십이 점이면 정상 범위, 십삼에서 십팔 점이면 경계선상, 십구에서 이십오 점이면 알코올 의존 범위 혹 가능, 이십육에서 사십팔 점이면 분명한 알코올 중독으로 판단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게 보면 점수가 다 다르죠. 예, 특별히 술 마시는 때 병원 입원한 적이 있다고, 음주 문제를 다른 사람이 의논해 본 적이 있다고, 굉장히 큰 점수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 전체 다 옆에 걸 합해서 어, 이십육에서 사십팔 점이면 분명 알코올 의존이다. 음. 그래 되면 분명 알코올 의존이라고 한다. 음. 여러분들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점수는 어디에 있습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어때요, 여러분? 사실 이거 뭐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도 뭐, 네, 해보면 또, 아, 음, 음. 자, 또 다시 돌아와서요. 알코올 <clears throat> 중독은 진행 과정이 총 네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단계적으로 발전하고요. 때로는 중간에 몇 단계를 거치지 않고 만성적 증세로 발전하기도 하지만 대개는 요 네 단계를 거치게 된다. 일반적으로 첫 번째 초기 단계인데, 이 초기 단계는 긴장에서 벗어나기 위해 또는 알코올이 주는 즉각적인 쾌감을 얻기 위하여 때때로 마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끔, 가끔. 음주 인구 중 팔십 퍼센트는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는 뭐냐면 가끔 마시는 거예요. 가끔. 아니 뭐 때때로 마실 수 있죠. 네. 그게 알코올 중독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음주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수개월에서 약 이 년 이내에 매일 마시는 단계까지 발전할 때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그냥 뭐 때때로 한 번씩 마신다. No problem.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매일 마시는 단계까지 발전할 때 여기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단계는 그 기간이 매우 길기 때문에 누구나 이 단계를 거치게, 알코올 중독자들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알코올 중독자에 대하여 지금 그런 거예요. 예. 술을 마시면 다 이렇게 간다 이런 게 아니고요. 알코올 중독자들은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네. 음, 이렇게 되더라 이 말이죠. 알코올 중독자는 이런 과정을 거쳤더라 이 말이죠. 두 번째 진행 단계인데요. 두 번째 진행 단계를 보시면 알코올에 대한 의존심이 이제 계속 말해요. 모든 중독 의존, 의존형이라고 했잖아요. 의존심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므로 모든 것은 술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몰래 술을 마시는 경우가 점점 더 잦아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술을 즐기지만 술을 끊고자 원할 때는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단계, 두 번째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음주로 인해서 <clears throat> 기억 상실이 빈번해지고 가족이나 친구나 직장에서 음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고 불안과 우울에 쌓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불안과 우울에 쌓이게 된다. 그런 단계가 된다. 의존, 의존형이 되고 이제 한 번씩 이러한 것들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고 사회생활 가운데, 대인관계 가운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고 특별히 불안과 우울에 쌓이게 된다. 세 번째 단계는 위기 단계인데 이 위기 단계는 이제 음주에 대한 조절 능력을 상실해야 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더 벌써 금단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그리고 술을 마시게 된 것을 변명하고요. 나타나는 현상에도 불구하고 술을 조절할 수 있다고 매일 다짐합니다. 나는 오늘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수 있어. 오늘 안 먹을 거야. 내가 다시 술을 먹으면 개야. 뭐 이러면서 막 내가 네 자식이다. 뭐 이러면서 다짐합니다. 그리고 금주를 하거나 음주 습관을 바꿔보기도 합니다. 이 단계까지는 시도해 본다는 거죠.
그런데 외부 세계에 대한 관심이 줄고 친구와 직장을 잃거나 그만두게 되고요. 신진대사에 장애가 오며, 뭐 소변 아무데나 놓는다든지 뭐 그냥 놓는다든지, 신진대사 장애가 오며 질투와 의처증이 생기고 공격적 행동을 나타낸다. 하루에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술을 마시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이 단계에 이르면 배우자는 이혼을 생각하게 되고 부모와 형제들은 폐인으로 여기게 된다. 벌써 이 단계, 세 번째 단계가 오면 아, 그냥 벌써 뭐, 예, 아무데나 뭐 신뢰를 하고 계속 용서를 빌고 다시 실패하고 계속 용서를 빌고 다시 실패하고 뭐 이런 반복되고, 아, 도저히 이건 안 되는구나, 이제 배우자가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위 사람들도 아이고 이제 저, 저 사람 안 돼, 안 되겠어 라고 생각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마지막은 이제 만성적 중독 단계. <clears throat> 만성적 중독 단계는 이제 자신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깨어있을 동안에도 계속 취해 있어야 하는 종국적인 단계입니다. 논리적인 관념도 없고 사고 능력이 극도로 저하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알코올 냄새가 나는 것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마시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보다 열등한 사람들 찾아가 마시고 공포나 떨림이나 음주에 대한 강박감이 나타나고 막연하지만 어떤 종교든지 의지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단계, 마지막 단계. 음, 그래서 여러분, 음, 아이고, 뭐 여러분 중에 없겠죠? 네, 없으리라 믿습니다. 음, 한번 자신의 모습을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뭐 우리 주위에 굉장히 사실 많죠. 알코올 중독은 우리나라에 특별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들 이런, 어, 여러 사람들 아마 보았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렇게 알코올 중독은 일반적으로 네 단계를 거쳐서 진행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했고요. 자, 그러면 알코올 중독의 원인이 뭐냐? 원인이 뭐냐? 첫 번째가 바로 알코올, 첫 번째가 유전적 요인입니다. 그래서 환경적 요인보다 유전적 요인이 훨씬 더 강. 근데 어, 유전적 요인이 알코올 중독에 관여되어 있음을 나타낸 연구 결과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 알코올 중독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 일반 가정의 자녀들보다 알코올 중독이 될 위험성이 네 배가 높다고 보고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문제는 아니 당연히 부모가, 특별히 아버지가 맨날 술 먹고 들어오니까 그걸 보고 자랐으니까 그걸 보고 자랐으니까 자기도 자연스럽게 어른이 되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쌍둥이를 연구했는데 실제 부모가 알코올 중독자인 경우 건강한 가정으로 입양되었을지라도 알코올 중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 연구는 이는 환경적인 요인이 변화되어도 유전적인 원인으로 알코올 중독에 빠질 위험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인간 행동은 인간 행동은 유전 플러스 환경이거든요. 근데 인간 행동, 그러니까 이게 알코올 중독, 이게 알코올 중독도 결국에는 유전 플러스 환경일 텐데, 환경일 텐데, 대부분 무엇을 강조하냐면 환경적인 요소를 많이 강조한다 이 말이에요. 어릴 때, 특별히 어릴 때의 대상관계 속에서의 어떤 그런 환경, 자신이 살아온 환경에 의하여 그 사람의 행동이 결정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높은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 알코올 중독자를 연구해 보니까 쌍둥이를, 쌍둥이를 하나는 A라는 가정과 하나는 B라는 가정에서 했는데, 이 A라는 가정과 B라는, A라는 가정은 전혀 술을 마시는 그런 환경이 아닌 곳에 입양을 했고, B는 어떤 술을 마시는 곳에 입양을 했다 할지라도 이 A도 알코올 중독에 빠질 위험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 발견되어진 거예요. 그 말은 환경도 물론 중요하지만 얼마나 이 유전적인 요인이 훨씬 더 그 사람의 어떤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강한가가 나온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 인간의 행동은 환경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환경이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유전적인 요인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점점 더 점점 더 나오고 있어요. 음. 그리고 아십니까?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 있어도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유전적인 요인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실 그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이 유전적인 요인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
하, 사실 그래서 그게 사실 무서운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굉장히 자주 합니다. 우리 아들이나 우리 딸들이 잘못하면 그건 뭐 저 애들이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다. 물론 나도 우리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인자에 따라서 그렇겠지만 그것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요. 나이가 들어보니까 가족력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 가족이 일반적으로 간이 약합니다. 그리고 혈, 혈압이 높습니다. 이런 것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 아무리 운동을 하고 뭘, 뭘 해도 물론 조금 더 뒤로 늦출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너무도 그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코올 중독도 유전적 요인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내 대해서 끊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두 번째는 생물학적 요인인데 뇌 속에 있는 보상회로. 이, 이 보상회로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동기를 조절하는 것인데, 보상회로는 조건이 충족되었을 경우 또는 알코올과 같은 중독성 물질을 통해 쾌락과 같은 기분을 유발하며 지속적으로 행동을 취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 보상회로를 하는 것이. 근데 보상회로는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에 의해 자극을 받으며 알코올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잦은 과음은 정상적인 뇌 기능과 신경전달 물질의 흐름을 방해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알코올이 신체 내로 들어오면 일시적으로 도파민을 활성화시켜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등 긍정적 재강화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험한 음주자는 동일한 효과를 느끼기 위해 알코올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알코올에 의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말씀드리죠. 모든 중독은 의존형이다. 그죠? 어, 분명히 뭔가 처음 그것은 어떤 기분, 아니, 마약 할 때 우리 했잖아요. 마약. 왜, 왜 사람이 마약 중독이 되는가, 약물 중독이 되는가. 처음에 그걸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은 거예요. 기분이 좋으니까 계속 그걸 필요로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알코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도파민을 활성화시켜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긍정적인 재강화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동일한 효과를 얻기 위해서 계속 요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코올에 의존되는 거죠. 그건 중독이 돼버리는 거죠. 상당히 사실 위험한 겁니다. 정말 여러분 위험한 겁니다. 음.
정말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어, 쾌락 중추 영역, 이 물질이 뇌에 전달되어 뇌에 있는 쾌락 중추 영역을 이렇게 자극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도파민이 이제 활성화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그것을 요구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중독으로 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심리적 요인이 있습니다. 이 심리적 요인은 잠시 쉬었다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잠시 쉬겠습니다.